통상임금이란 모든 수당이나 퇴직금 등의 기준이 되는 일종의 기준점이 되는 나의 임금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통상임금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각종 수당부터 혜택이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고정 상여도 통상임금으로 봐야 된다라는 판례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대차 노동자 두 명이 고정 상여의 범위를 더 넓혀달라 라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통상임금 자체가 늘어나는 꼴이 됩니다. 근데 그거를 이천이십사 년 대법원이 받아들여줬어요. 그런데 여기서 대법원이 단서를 하나 달았어요. 이게 갑자기 시행이 되면은 기업들이 부담이 커지니까 소송을 제기한 이 두 명에게만 소급 적용을 하고 나머지는 소급 적용을 제한한다. 그런데 현대차 노조가 이거 두 명이 소송을 제기했지만 이거 사실 뭐 우리 다 같은 노동자인데 우리가 다 같이 제기했어도 똑같은 결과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모두에게 이 통상임금의 범위를 넓힌 이천만 원의 위로금을 지급하라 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현대차 노조원 사만 천 명 정도를 곱해보면은 팔천이백억 원이 나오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현대차가 굉장히 난색을 표하고 있어요. 아니, 한꺼번에 어떻게 인건비를 일조 원 가까이를 내느냐, 너무 재정적 부담이 크다. 두 번째는 이게 명분이 없다 이거예요. 대법원이 분명히 판결에서 소급 적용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걸 소급 적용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상.